본 방송은 광고, 후원, 협찬 없이 제 사비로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입맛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. 맛있는 짬뽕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무한긍정TV CP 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경기도 안성, 안성짬뽕입니다. 안성짬뽕 7,000원. 오동통한 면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면에 진한 국물이 정말 잘 스며들어 있습니다. 진하고 깊은 국물이 은근 매칼하고 불향도 가득 품고 있습니다. 제 BMI 지수를 더 높이기 위해 밥을 말아야 하는데 밥을 말아먹기 아까울 정도로 괜찮은 국물, 정말 예술입니다. 과연 7,000원 짬뽕이 맞나 싶을 정도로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압도적인 국물이라 소개하겠습니다. 이런 맛있는 국물은 제 혈중 짬뽕 농도를 높이기에 제격이지요. 잘게 채 썰인 돼지고기, 오징어, 당근, 애호박, 부추, 양파, 배추, 느타리 버섯 등의 짬뽕 내용물과 국물, 면의 밸런스가 완벽, 완벽 그 자체입니다. 고유가 고물가 시대에 고퀄리티의 짬뽕이 7,000원이라니 도무지 믿기지 않습니다. 참 기분 좋게 짬뽕 한 그릇을 뚝딱 비운 안성짬뽕, 제 점수는요.
와탕카!
감동적인 국물도 풍성한 짬뽕 내용물도 참 착한 가격도 사장님의 친절함도 무엇보다 매우 높은 짬뽕 퀄리티도 훌륭했던 경기도 안성 안성짬뽕 이야기였습니다. 꼭 한번 찾아오셔서 제가 느꼈던 아주 강력했던 감동 느껴보시는 거 아주 강력하게 추천하겠습니다. 무한긍정TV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제보를 받습니다. 맛있는 짬뽕 맛집 제게 꼭 알려주시면 제가 달려가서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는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어깨 조심하세요.